안녕하세요. 다이앤 조민정입니다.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 제가 게시글에도 써놓기는 했었는데요. 아무래도 나라의 다양한 일들도 있었고, 그리고 공교롭게 사실은 저도 그 시기에 일주일 전까지 독감을 또 걸렸습니다. 비자발적인 인싸처럼 또 그 시류를 제가 타버렸지 말입니다. 그래서 한 5일 정도 밤낮이 완전히 바뀌었었고요. 지금도 사실은 목소리가 완전히 돌아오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말을 하다 보면은 지금 이렇게 좀 목이 막 막힐 때도 있고요. 아직 코맹맹이 소리가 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완전히 정상적으로 돌아오지 못해서 좀 계속해서 촬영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또 꾸준히 뵙고 싶은 마음도 있었는데 겸사겸사 애도하는 마음과 또 슬픈 마음이 좀 어떻게 감정적으로 같이 겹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사실은 합니다. 이제 독감 걸렸던 거에 대한 이야기도 좀 해볼까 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랑 수다 떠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clears throat> 아는 언니, 누나, 동생, 친구가 아, 이런 일이 있었구나 이렇게 그냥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본격적인 본론으로 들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그 해당 타임라인에 클릭을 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독감이 제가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편도 아닌데도 면역력이 많이 낮아진 상태였는지 그냥 훅 걸렸어요. 찾아보니까 그냥 바이러스에 노출이 된 게 맞더라고요. 그래서 하루 정도는 목이 갑자기 칼칼해지고 따끔따끔 거려서 바로 병원에 갔습니다. 근데 또 병원에 갔는데 저는 이비인후과로 갔거든요. 근데 이비인후과 선생님께서 굉장히 좀 클린한 진료를 봐주시는 분 같았어요. 그래서 이제 콧물 좀 나고 목이 많이 부었네요. 주사 맞고 가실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시길래 주사를 맞는 게 좋을까요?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냥 푹 쉬는 게 낫죠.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네, 그러면 그냥 푹 쉬겠습니다 하고 약 처방을 받고 저는 그 테라플루 밤에 먹는 거 그것까지 같이 사가지고 왔어요. 근데 약이랑 테라플루를 같이 먹는 거는 좋지 않다. 그래서 마지막 저녁 약을 먹고 테라플루 나중에 드세요 라고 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먹으니까 아침에 눈을 뜨면 3시인 거예요. 낮 3시.
거의 진짜 신생아보다 더 많이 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막 먹었는데 바로 다음 이틀은 정말 아프더라고요. 이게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는데요. 얼굴에는 열감이 엄청 올라와요. 그래서 막 뜨거워요. 어떨 정도로 뜨겁냐면 내 모공이 걱정될 정도로 뜨거워요. <laughs> 좀 이상한 얘기인데 그래서 그 와중에 아, 너무 아파 하면서 팩을 올립니다. <laughs> 내 모공은 지켜야 돼. <laughs> 모공 늘어지면 안 돼. 그래서 팩을 올리고, 근데 진짜 신기한 거는 손발이 차요. 그래서 온몸은 추워요. 오한을 시달리는데 얼굴은 너무 뜨거워서 팩을 올리고 있는 아주 볼썽사나운 꼴을 하고 이제 막 이렇게 누워 있었다. 한 이제 5일째 바짝 아프고 5일째가 됐어요. 근데 이제 그때 느낌이 딱 나는 거예요. 어? 더 이상 목이 아프지 않다. 그때는 이미 코막힘으로 넘어갑니다. 코가 막혀서 답답은 하지만 이제 더 이상 목이 아프지 않네? 이런 거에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면서 약간 날아갈 것 같은데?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너무 좋은데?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넷플릭스에 마샤 스튜어트 다큐멘터리가 뜨더라고요. 그래서 와, 마샤 스튜어트? 나의 예전에 그 로망 언니잖아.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틀었어요. 근데 이제 마사 스튜어트는 우리가 익히 알기로는 정원 가꾸기나 예쁜 파티 음식을 잘하고 살림 전반을 굉장히 잘하는 그런 미국 부유한 가정의 어떤 그냥 주부 요런 느낌으로 많이 알려져 있었는데요. 예전에 한때 저도 막 예쁘게 집을 꾸미고 예쁘게 요리를 해서 사람들한테 대접하고 이러는 걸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나도 미래 마샤 스튜어트가 되겠어 이런 때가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마사 스튜어트는 이혼도 했었고요. 재혼에도 실패하고요. 심지어 약간 바람기도 있었고요. 경제사범으로 감옥도 갑니다. 그래서 이 다큐멘터리를 보면서 너무나 유능하고 살림하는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정말 완벽한 그런 여성이었지만 그런 여성마저도 내가 원하는 어떤 가정을 이룬다거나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완벽할 수 없구나라는 것들을 보게 되면서 묘하게 위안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사람이 사는 모습은 다 비슷하구나.
그런 생각도 들었고, 또 한편으로는 맞아, 내가 아는 사람들 중에 살림 잘하는 사람이 모두 예쁜 가정을 꾸리는 건 아니었어. 그래서 뭘까? 이런 생각도 스치듯이 해봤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넘어가서 그 마샤 스튜어트는요, 어렸을 때 아버지가 그렇게 다정한 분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정을 표현하는 데에서 서툴렀고 그 부분이 아버지랑 가장 많이 닮은 마샤도 비슷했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정한 사람들이 되고자 하는 많은 사람들의 욕망이나 니즈가 결국에는 정말 좋은 가정을 꾸리고 싶고, 또는 가정을 꾸리는 게 아니더라도 좋은 대인관계를 맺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또 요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욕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이걸 개인적으로 생각하게 된 거는 이제 작년 크리스마스쯤 때였습니다. 모임에서 국립현대미술관에 갔다가 제가 또 <laughs> 제 캐릭터가 777 못함이 또 하나가 있거든요. 그래서 또 아니나 다를까 카드를 어디다가 떨구고 왔습니다. 그래서 카드를 다시 수령하기 위해서 찾았다가 그 옆에 테라로사 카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카페를 가게 됐습니다. 운이 좋게 창가 자리에 앉아서 이런저런 2025년도에 계획을 막 적어보고 있었는데요. 이제 이렇게 적고 있다 보니까 옆 테이블에 한 20대 중후반 정도 될 것 같은 여성 두 분이 이제 2025년을 어떻게 살고 싶은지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근데 한 여성분이 나는 다정한 사람이 되고 싶다. 조금 더 다정해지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일부러 들으려는 건 아니었어요. 근데 목소리가 테이블을 넘어온 겁니다. 그래서 좀 멍하니 있다가 그 이야기가 들려서 이제 조금 듣게 되었는데요. 그냥 다정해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이고 그게 얼마나 나에게 필요한 일인지에 대해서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만약에 내가 그 자리에서 아는 언니다라고 한다면은 나는 이런 생각을 이야기해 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첫 번째 주제를 잡게 되었습니다. 다정한 사람들은 어떻게 이야기를 할까? 그 첫 번째는 자신의 잣대를 타인에게 들이밀지 않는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마샤 스튜어트 같은 경우에는요, 정말 완벽주의 기질이 강했던 여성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회적으로 당연히 성공을 할 수 있었겠죠. 그래서 우리 주위에서 보는 완벽주의 성향을 가진 사람들, 일명 야무지게 일을 해내는 사람들은요, 개인적으로 자신의 기준 자체가 엄격하고 높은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나만의 잣대를 타인에게까지 강요를 하게 됐을 때 그 사람의 의사소통이 현명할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그건 또 아닌 것 같더라고요. 두 가지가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용기고요. 두 번째는 체력입니다. 막상 내가 좋은 사람처럼 보이고 싶기 때문에 나의 의중을 말하는 걸 불편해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쿨해 보이게 아, 괜찮아, 대충 해 라고 말을 한다거나 아, 그 정도면 됐어. 아예 알아서 잘해주실 거죠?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요. 결국에 내 마음속에 있는 어떤 기준이 다다르지 못하게 되면 히스테리컬하게 이야기가 나가는 거죠. 그러면 나는 나대로 상대는 상대대로 서로 시너지가 나지 않을 수 있잖아요. 저는 그런 식의 대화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저도 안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요. 바로 약간 떠보기식의 대화입니다. 예전에 대학교 시절에 발표를 해야 돼서 우연하게 읽게 된 일본 스피치 강사의 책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거는 뭐였냐면은 만약에 당신이 오늘 저녁 떡볶이를 먹고 싶다면 나는 오늘 떡볶이를 먹고 싶은데 너는 뭘 먹고 싶어? 혹은 나는 오늘 떡볶이가 먹고 싶은데 우리 떡볶이 먹는 건 어때? 라고 내가 원하는 바를 먼저 말을 하고 상대방의 의견을 물어보라는 겁니다. 이게 어떤 분들은 내가 이렇게 나의 의견을 말하면 상대방에게 자유롭게 자신의 의사를 표현하지 못하게 만드는 게 아니에요? 라는 의견을 가지신 분도 있을 수 있는데요. 내가 뭘 먹고 싶은지를 숨긴 채 오늘 뭐 먹고 싶어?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우리 짜장면 먹을까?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잖아요. 자기야 오늘 뭐 먹을래?
짜장면? 아, 그건 좀 별로. 피자? 아, 그것도 좀 별로. 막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소통이 돌고 돌고 스트레스를 유발하게 되는 거죠. 알아서 내 마음을 읽어줄 순 없어? 같은 건 없잖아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그냥 말투 자체를 조금만 친절하게 하면 된다. 그래서 나 오늘 떡볶이 먹고 싶은데 떡볶이 어때? 이렇게 물어본다. 그리고 만약에 상대도 아, 근데 나 오늘 좀 느끼한 거 먹고 싶다 이러면 우리 그럼 거기 가서 김말이랑 새우튀김도 시킬까? 라고 절충을 할 수도 있는 거지 않습니까? 다정한 말하기가 나가기의 전제 조건은 내가 나의 이야기나 나의 의사를 먼저 밝히는 것에 대해서 두렵거나 무거운 마음을 갖기보다는 아, 이게 우리의 소통과 우리의 관계에 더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확신을 갖는 것. 이게 무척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체력인데요. 이것 좀 해줄 수 있어요? 라고 했을 때 기꺼이 sure, <laughs> 걱정하지 마 이러면서 해주는 사람이 뭔가 다정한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근데 그러려면 적어도 1.5인분 이상은 하는 사람, 기본적으로 그런 마인드를 가진 사람이 누군가가 도움을 요청하거나 요청하지 않더라도 여유 있게 제가 뭔가 조금 더 도움을 드릴까요? 라고 손을 뻗을 수 있는 거죠. 근데 1.5인분을 하려면 마인드도 마인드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체력이 기본적으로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 정은 정이 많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조금 더 그 사람에게 편의를 봐주고 에너지를 조금 더 쏟는데 기꺼이 내가 그걸 하겠다 라는 마음에서 먼저 시작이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오지랖이라고 표현을 한다 치면은 굉장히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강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굳이 먼저 누군가에게 연락을 한다거나 누군가의 안부를 먼저 묻는 그런 적극적인 성향은 아니거든요. 근데 그래도 가급적 내가 어떤 상황에서 같이 문제를 돌파해야 한다거나 했을 때에는 조금 더 내 에너지를 쓰려고 노력을 한다. 이런 부분이 좀 있는 것 같고요. 근데 개인적으로 또 반성을 하자면은 확실히 내 에너지가 떨어지고 체력이 떨어지면 다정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말 하나가 예쁘게 나가는 게 그렇게 어렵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다정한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한다면 사실은 진짜 더 많이 나의 시간을 유용하게 사용하고 그리고 그 남은 시간을 기꺼이 타인을 위해 쓰겠다라는 어떤 그 부지런함이 좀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랑스럽게 말하는 사람들의 특징에서도 이야기를 했던 부분인데요. 사랑스러운 사람들도 자신의 그 부분을 단점으로 여길 때가 있는 것처럼 또 너무 다정한 사람들은 자신의 에너지를 빼앗기는 거에 있어서 힘들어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부분에서 나는 왜 다정하지 못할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래도 나를 스스로 지키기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의 제한성을 알고 있어서 내 에너지가 유한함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걸 현명하게 보호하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을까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정하지 못한 나를 자책하기보다는 조금 더 여유를 만들어 보자. 그게 금전이 되었건 마음이 되었건 시간이 되었건 올해는 조금 더 나 스스로에게 여유를 줄 수 있는 한 해를 만들어 보자 라고 생각을 하시면 아주 자연스럽게 조금은 다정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다음에 또 다양한 수다거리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